닉네임을 달리라고 지으신 특별한 계기가 있는지 궁금합니다. 저도 궁금해요. 그 저희 대표님이 지어주신 거거든요. 대표님 왜 달리예요? 예? 대표님! 들려요? 제 방에 있어요? 왜 달리예요? 나도 궁금해. 나도 나도 예쁜 닉네임 달리라고 하니까 다 니달리라고 놀리잖음. 달리라고 하니까 띠브럴 그 협곡에 있는 니달리 씨가 너무 유명해가지고 니달리라고 다 놀리잖음. 달리도 그냥 들으면 귀엽다고? 근데 달리라고 들으면 니달리? 이러잖아. 나 협곡에서 니달리 하지도 않는데. 아니 협곡에 있는 니달리 씨는 그 글로벌 스타신데 어떻게 넘깁니까? 달래가 아니라 다행이라 생각하네. 달래가 더 어울렸을 것 같습니다유. 어, 달래가 더 어울릴 것 같아요. 지금 평소 방송하는 거 보니까 구수허이 달래가 탈떡 콩떡인 것 같은데. <laughs> 어이 달래씨, 아유 쌍화차 주냐고요. 아유 쌍화차에 그 계란까지 동동 띄워주시는 거 알죠? 아시죠? 맞나? 쌍화차에 계란 띄워 먹는 거? 야발 이게 조선메이드구나. 아유 야발 그 한복 조선메이드로 와야겠습니다. <laughs> 아니 남궁 다리 이러니까 진짜 조선인 같잖아. <laughs> 기생이냐고? 아 조선시대로 태어났으면 이제 그거 양반 신분.
뭔 소리지?
크, 양반 신분.
뭔 소리지?
크. 아니 근데 조선시대에는 그 예술하는 사람들이 거의 그걸로 알고 있거든? 막 기생, 여자면 기생하거나 시 잘 쓰고 춤 잘 추고 노래 잘 부르면 다 기생이었잖아. <laughs> 달리는 광대질 해야지. 어떻게 선택지가 광대랑 기생밖에 없냐? 야, 왕의 남자처럼 찍어. 광대에서 왕 옆으로 올라가는 자리까지 한번 찍어. 어? 왕의 남자가 뭔지 보여줘. 달리는 시조 읊다 절어서 안 될 듯. 아이, 시조 보고 읊으면 되잖아. 컨닝 페이퍼 만들면 되잖아요. 시조, 시조. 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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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. 잘 되지? 시. 이거 노홍철이라고? 시, 시. 씨발. <laughs> 아니 혼잣말이야 혼잣말. 무슨 소리야. 저 욕 같은 거 몰라요.
매일 달리 방송만 보고 있는 내가 채팅 한 번을 쳐본 적이 없어.